와, 햄파. 제가 예전에 하던 그대로 짜볼게요. 포카는 여전히 못쓰고, 요원은 썼고, 킹습 안 쓰고, 땅속 안 쓰고, 칼부는 썼었고, 포카는 안 쓰고, 기습맨 하나 들어가고, 소멸. 하, 얘도 괜찮은데. 아니, 이 페이글이 아닌데? 아, 네트구나. 넌 페이글이라는 이름이 없군. 아니, 진짜 옛날 덱은 이거예요. 신카드 없이. 진짜 이거야. 이거 그대로예요. 나는 원래 비룡도 안 썼어. 드로우 안 먹으려고. 전사 때문에. 노루 만나면 나갈 거예요. 무조건 저격이니까. 그 말치자리가 되게 5장 넣고 시작할 거니까. 넌 뒤졌다.
등 뒤에 조심.
위니도 할만해. 원래 위니랑도 할만한 게 햄파입니다. 안 할만해 이제. 그냥 해본 소리였어요. 네루비안 RS이기 때문에. 잠깐만, 이농마일지도 모른다라는 거짓된 희망. 여기서는 브란이 나갈 겁니다.
일단 win인 건 확실해졌어. 명불 쓰든가. 야, 그래도 얘가 부패 쳐맞는 것보다 훨씬 나아. 얘 부패는 최악이야. 이 덱의 양조사가 왜 좋냐면은 주꾼을 어느 정도 쓰다가 다시 가져왔다가 세우죠? 돌진냥꾼 입장에서 나갑니다, 그냥.
원하는 게 뭔가?
아, 브란 그림자 밝게 하지 그랬냐고요? 이게 막 지 꼴린다고 쓰는 게 아니거든요, 이 게임은. 그 카드가 있어야 쓸 수 있는 게임입니다.
한번 가볼까?
달달하죠? 이게 햄파덱의 좋은 점이 도발이 물론 가장 크지만 무엇보다 상대 덱이 한 장 줄어들거든요? 그거지, 그거.
한번 가볼까?
위치는 이게 맞아요. 왜냐면 이 다음에 요원 여기다 둘 거니까. 여기 가운데에 두면은 그 다음 요원이 갈 자리를 잃습니다, 여러분. 이 위치를 준수해야 해요.
이 사과를 네 머리에 봐. 진실은 분명 여기 있을 거야.
저 주꾼 패거리 하겠습니다.
빛이 내게
이거는 어차피 저 덱 광역기 절대 없거든? 졸렬하게 정리하면 돼.
한번 가볼까?
윈윈의 광역기가 자충수라서 예전에 한 번 쓴 적 있지. 그 손님 때문에. 아, 저 단계 있었지? 달려야 돼 이제.
어이, 깜깜한 거 좋아하나? 깜깜한 거 좋아.
자, 여기까지도 맞고
한번
여기까지도 맞거든요.
어이, 깜깜한 거 좋아.
이렇게 하면은 종마리가 일단은 살아요. 필드 데미지만 놓고 봤을 때. 근데 D카드가 절개 하나 남았거든요? 이게 둔가되면 모르겠다. 소멸. 시리빛 소멸.
어이, 깜깜한 거 좋아.
봐준다.
포기했어.
저 치고 요원 하려고 그랬는데 안 되네? 좆됐다 이거. 이건 기적이 일어나.
등 뒤를 조심.
형, 단간론파 실황은 가능한데 유튜브 업로드 안 하면 된대. 누가 그래요? 누가 그래? 아, 자꾸 어디서 어느 방송인한테 족같은 정보 듣고 와가지고 왜 그래? 누가 그랬어? 아, 나 누군지 알아봐야겠어. 도대체 쟤가 잘못된 게 아니야. 도대체 누가 그런 헛소리를 퍼뜨린 거예요? 방송하는 사람이요? 그러면은 나도 솔직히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말하는 건데 방송할 자격 없다고 전해주세요. 잘못된 정보를 알려주면 안 되지, 시청자들한테. 거짓말을 하면 안 되죠. 실황 금지인데. 그거 뻔히 알 텐데 거짓말하면 안 되죠.
이 친구 끝내기.
분명히 하지 말라 그랬는데 그거를 유튜브에 올리지 않으면 된다. 이게 무슨 소리인지 알아요? 증거 안 남기겠다는 거야. 실황 금지예요. 게임할 자격이 없는 방송인입니다. 게임사에서 하지 말라 그랬잖아. 이렇게까지 말하고 싶지 않은데 그냥 모르고 하는 거면 괜찮거든요? 잘못된 정보를 시청자한테 뿌리니까 다른 방송인들까지 피해 입잖아요. 그거를 유튜브에만 안 올리면 된다. 이거는 헛소리지.
Job's done.
진짜 그럴 거면 법은 왜 있고 경찰은 왜 있습니까? 그렇게 저작권을 안 지킬 거면은 그분 유튜브 막 퍼가도 돼요? 아, 제가 뭐 그분을 막 욕하려고 막 그러는 게 아니고 적어도 방송하는 거 가지고 뭐라고 안 할 테니까 다른 방송하는 사람들 피해 주지 않게 잘못된 정보 주지 말라. 실황 금지가 유튜브에 올리지 않으면 된다. 이게 아닙니다. 잘못된 건 잘못됐다고 해야지. 근데 졌네?
거기 있어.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게임사에서 발표한 게 챕터 1까지만 방송을 할 수 있게 하겠다. 왜냐면 그 정도로 홍보가 되니까.
등 뒤를 조심해.
근데 게임을 전부 다 방송해버리면 그 홍보가 아니고 다 스포예요. 그게 스포입니다. 물론 그거를 허용한 경우에서는, 제재를 가하지 않는 경우에서는 괜찮을 수 있겠지. 근데 제가 알기로 단간론파 제작사에서 일단은 그 본인 나라 일본에서만 제재를 가하고 있는 걸로 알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다른 나라에서 해도 되는 건 아닙니다.
보자고? 걱정하지 마.
이거는 제가 확실하게 말하고 싶어요. 요새 하도 얘기가 많이 나오고 워낙 어그로가 많이 나와서 그런 건데 절대로 그분들이 제 방송 오셔가지고 유튜브에만 안 올리면 된대 라고 하시는 거 그분들 잘못 아니에요.
가볼까?
그 BJ가 잘못된 정보 알려준 게 그게 잘못된 겁니다. 게임사를 존중해주지 않으면은 와, 실수했다. 아, 실수했어.
한번 가볼까?
칼부 쓰려고 그랬는데 죄송합니다. 아무튼 게임사를 존중해주지 않으면은 게임, 자격도 없지 진짜. 그게 뭐 복돌이 하는 거랑 뭐가 다릅니까 진짜로. 어? 지킬 건 지켜야지. 괜히 제가 그 원래 스타 CD가 있는데 막 그런 거 지키려고 괜히 배틀넷에서 스타 구매하고 디아블로 구매하고 워크 구매하고 이런 거 보여주는 게 괜히 그러는 게 아니에요. 그런 거 사소한 거 하나라도 지키려고.
이런 식으로 그 BJ 비하는 하지 말고 논점 흐리지 말고. 이 새끼 이거 치는 거 아니지? 그렇지. 기습? 좋은데 이거 처음에 신인빈 나간 거 괜찮은데?
And I need you 전보다도 더 이제는 울기에도 조금 민망해진 타이밍. 참 뭐랄까 낡은 그리움 너무 많은 커피를 마신 건가 봐.
와, 거인흑마야? 내 친구 10급에서 전설 햄파로 감. 정규전에서? 대단한 친구네. 그 혹시 햄파가 그 막 명치 파괴하고 막 이런 건가? 그 햄파 주술사 말하는 거지? 상대 손가락 파괴하는 거. 그거 맞지? 상대 막 손가락 파괴하고 그런 거. 핸드폰 파괴 그런 건가?
카드가 너무 많다.
아, 좋아.
카드가 너무 많다.
아무튼 치안 관련해서는 이제 더 이상 얘기 안 나왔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 잘못된 정보 알고 계시지 말고 혹시라도 이런 식으로 알고 있는 분들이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가서 말해주세요. 그거 틀렸다. 그렇게. 이거는 소멸하면은 제가 알기로 박사범 들어가거든요. 폭탄은 쳐맞는단 말이지. 아, 개불쌍해. 꼬우면 또 나오시든가.
이 친구 풋내기군.
꼬우면 박사범 또 내든가.
카드가 너무 많다.
아, 폭탄 혼절 소멸이요? 그거 너무 손해잖아요.
카드가 너무 많다.
아, 햄파가 이런 맛이지.
아니, 깜깜한 거 좋아하나?
진짜 지금 봐도 박사범 개사기다. 필드 지우는 거 봐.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
불타는 군단 엘다르군 장서스님이 상대해.
죽고 싶니? 불안도 있을 텐데.
내 카드가 너무 많아. 안 돼! 카드가 다 떨어졌다.
이게 엠파지.
카드가 없어.
아, 예전에 진짜 좋아했던 덱인데. 뒤에 남아요. CVC로 했어야 돼.
엘프의 힘 앞에서 동요하세요. 등 뒤를 조심해.
1치킨 1행복님 10개.
이거 치버 들고 가야 돼요. 이게 야생에서는 햄파가 할만했던 게 양조사 2개 쓰잖아.
DDR 2랑 비교하면 어때?
치보 패거리 해가지고 힐로, 그쵸, 치보 패거리 나왔죠. 힐로 버텨. 좀 그런 플레이? 주꾼으로 틀어 막은 다음에 힐보 계속 쓰는 거야 그냥. 지금 또 때리잖아. 괜찮아. 여기 8일이 있으니까.
난 뭐든지 고칠 수 있지.
한번 가볼까? 한번 가볼까?
이 다음에 벌목기 올라오면은 탈로스 기습 요원이 나올 것 같아.
걱정 마십시오. 해결사가 왔습니다.
한번 가볼까?
그 다음에 치유로봇, 마음가짐, 패거리까지 해야겠다. 치치. 야, 근데 이거 진짜 좋은 카드야.
이제 내가 두목이다.
불안 치유로봇? 맞아, 그런 콤보도 있었지.
이 친구 끝내주네.
본체 체력 좀 아껴, 안 아껴도 됐겠다, 이거. 기습 안 써도 됐겠다. 치유로봇이 하나 더 나와야 되는데.
어이, 깜깜한 거 좋아.
이거 내고 할게요.
어이, 깜깜한 거 좋아.
신속하게 끝내드리죠. 한번 가볼까?
이긴 것 같은데?
실수였네요.
그림자 밝기 아껴두자. 아직 불안 남아있으니까. 킁킁이?
대단해요. 한번 가볼까?
그 다음에 그림자 밝기 치유로봇 소멸. 그러면은 거의 이번 판만 41 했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어그로 덱들을 이길 수 있는 게 햄파도죽이었죠. 도적맨이 쓰러지지 않아.